연꽃이 두 번 피고 있습니다.
가만히 있어요. 좀 있어봐. 다 담아서 해야지.
연꽃이 두 번 피고 있어요. 세상에.
아, 저 꼽는 거 난 진짜 세우느라고 욕보거든.
아.
왜 안 돼? 내 사진 오늘 뭘 잘못했어.
연지, 연지.
설정을 잘못했나 봐.
아우, 갑자기 내가 여기가 아파요.
왜 그래? 실현당했어? 어떤 남자한테 실현당한 거요?
너무 신기하지 않아? 야. 네.
피고 있다.
네, 네.
나도 피고 있다.
나무
아, 저걸로 살살살 피는 거야, 세상에.
아우, 뭐 이렇게 디테일하세요.
아니요, 그래야 이쁘게 펴.
세상에.
아.
저는 그거 있잖아요. 왜 연잎 큰 거, 그 큰 거를 밑에다 깔아요.
예. 아, 깔고서 또 하시죠?
깔고, 그다음에 연꽃 위에다 놓으면 그 연잎 향도.
예. 그렇죠. 같이 올라오죠.
네.
그러면 진짜 핀 것 같겠다.
그런데 이 세우는 걸 몰랐네.
아, 저도 연구 검토 많이 했습니다.
아, 연지.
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여기 지금 신기한 마술이 벌어지고 있어요.
예, 빨리 와봐.
아, 지금.
찍고 있어요. 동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.
뭐 잘못 내가 손을 댔나
너무 가까이 있지 마, 저.
왜?
부정타.
아우, 어머, 피고 있어.
아니, 불은 또 다 안 켜고 이렇게 분위기 맞추려고 그러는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, 내가 다 켰다고 생각했는데.
어디가 안 켜진 거예요?
아, 어? 오.
이야.
호랑불 밑에서 살아.
야.
피고 있다.
나 연꽃
응.
야, 이거 엄청 비싼 거다.
좋아하는 남자 좋아.
<laughs> 연꽃 좋아하는 남자 가슴이 그렇게 다 아팠어?
좋아. 나 가끔 그렇다고 만지라고 할 수도 없고 여기가 아프네.
나도 찍을까?
어머, 세상에.
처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.
처음부터 제가 지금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요.
아니, 그리고 다 됐을 때 하나 착 찍어.
그렇죠. 동영상 이렇게 해놓고.
나한테 보내줘.
네. 이거 수강료 내야 될 텐데.
핸드폰 꺼.
아우, 섬세하시네. 저렇게.
진짜.
아, 고맙습니다.
그죠? 네.
아니, 근데 난 저렇게를 안 해봤어. 그냥 넣어놓고 그냥.
그러니까.
물 좀 더 갖다 놓을까?
전부 다 피해야 돼.
혹시 더.
저렇게 피야 이쁘지. 이쁘게 피어나게. 반장님 어디 계셔? 이 연꽃차 좀 드시게.
오시라고 해, 빨리 이거 지금.
이게 이제 그 철로 된 조개로 하면.
네. 상처 나니까.
예, 그래서 나무로, 대나무로.
아. 꽃잎 상처 날까봐.
네.
대나무 집게 있어.
치마 펼쳐놨다.
저 맨 밑에 거 하나 안 펴졌어요.
어디?
선생님, 저 이쪽에 지금 하나가 이쪽 맨 이쪽 요 그거 고기 네 그거 좀 밑에 펴주세요. 통화 좀. 응.
조금 물이 더 들어가야 돼.
아, 물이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. 응, 안 잠겼어. 안 잠겼어. 이야, 세상에. 이 백년은 또 백년대로 순수한 맛이, 그지?
그럼.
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홍련 같은 경우는 그 갈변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백년은
이거 봐.
그냥 순수하게.
네.
그래서 사찰에서 그렇게 좋아하죠. 변함이 없다. 뭐 어디
그니까. 피고 있어요. 세상에.
내가 앞에 있었니?
아우야.
이 백년이 더 맛있더라. 깔끔하니.
엎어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이게 시여. 뭐
이게 그치. 이게 쉬어. 이 지금 우리 감탄사를 몇 번 했어. 이게 낭송이야.
한입 펼쳐지는 저 시의 줄기를 봐라.
고맙습니다.
네, 아우.
인정해 주셔서.
얘 좀 잠깐만 들어보세요.
감동이에요.
어떻게 들을까요?
그 아니, 그냥 요것만.